오늘 오늘 봉 아니 티씨유 첫 개면 바로 가야지. 아, 이거 내가 디스코드로 전문가들 디엠 주라고 했거든. 하나도 안 와. 잠깐만, 아니, 아니 지금 야, 전문가가 갑자기 몰려오고 있어. 아, 여기 우리 잠깐만, 우리 여기 봉전 전문가들이죠 다? 나 믿어도 되는 거지?
아, 봉전 플러스 티씨유 전문가죠.
네?
아이, 나 모래니 봉전 전문가래.
플러스 플러스.
어머 어머 어머. 아이, 티씨유 티씨유 전문가.
전
<laughs>
근데 풀블은 뭐 그냥 누르면 착용이 되는 건가요?
아, 네. 그
네.
네.
누른 다음에 안에 들어가서 그 파트너 소환하시 하듯이 누르면 바로 풀블로 바뀝니다.
예. 오케이, let's go.
이거 하고 난
오, 뭐야?
어.
협상가 이 번 스킬이 뭐죠?
협상가 일 번, 이 번 스킬이 그거 아닌가?
원 스킬이 그 toilet 전체적으로 다 멈추는
아, 그러니까 그, 그, 아니, 이 번, 스타핏이 그 가까이 있는 애들 멈추는 거고, 일 번 스킬이 버프,
까비.
버프.
이 번 스킬이 그 다 보여주는 거 아닌가?
그
오케이, 료이키 텐카이로 하죠 그냥.
아니 다 보여주면
공격적인 캐릭터는 아니긴 하지.
여기서는 이득.
뭐야, 내가 뭘 소환을 했는데? 이게 원래 이렇게 큰 건가요? <laughs> 오,
네.
타이탄은 저거 작은 편이긴 해요, 지금.
어우,
저
네, 업타티.
오, 타티. 이게, 이게, 이게 대, 에, 존나 크네 이거. 와, 처형제 뭐야?
아, 저 처형자는 저거 그냥 뜨는 거예요, 그냥.
그, 저거, 저거는 지금 현재 출시하지 않은 게예요. 지금 작자 보내신 겁니다.
아니 무슨 소리입니까?
어, 뭐야.
지금 내 앞에서 저렇게 멋있게 대나 떨고 있는데 어디서 거짓말이야, 어?
잠깐만, 잠깐만. 작가님 왜 오셨어? 잠깐만, 뭐야, 이거.
예, 저분이 지금 에프에스 스튜디오 운영하시고 계신 에프에스님입니다.
오, 씨, 그럼 내, 내 방송에 지금 오너도 오고 막 난리 난
저분이 사실은 개발자.
제작자님.
거네?
오.
네, 지금 처형자 아직 출시 안 한 캐예요.
여러분들 출시 안 한 캐를 지금 제 방송에서 보고 계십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laughs>
오, 잠깐만, 잠깐만.
에휴, 잠시만,
뭐야, 저거.
아, 저거는,
와.
왜요, 왜요?
야야야. 야,
와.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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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우와.
와.
Oh my god.
아니,
이, 이걸 유출하신다고? 잠시만. 어, 이거,
와, 이걸.
아니, 여러분들
와.
이거 지금,
지금 이게, 이게, 이게 그 유명하던 엑스 십팔 터보 모드죠?
엑십팔 터보 모드.
아, 예, 잠깐만, 뒤에서.
처형자 이거 뭡니까 이거?
어, 잠깐만, 이거 파트너. 잠깐만, 파트너.
어, 이거 구처형자야. 구, 구버전 처형자예요.
아, 구 버전.
네.
어, 그걸 쓴다.
온다, 온다, 온다.
오, 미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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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여러분 티씨유 유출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와.
아, 야, 이거 여기서 이렇게 티씨유 유출을 보게 된다고? 오, 마피아도 있는데요?
오, 마피아다.
예, 잠깐만, 아, 이거, 이거 약간 제작자한테 이런 말은 좀 그런데 혹시 아, 아이작도 <laughs>
야.
아, 아이작 있는지 한번 물어볼까요?
혹시 아이작도 <laughs> 아이작도 있을까요?
아니, 근데 아이, 노베이도 있어요. 아까 외형은 노베 있어요.
<laughs>
아,
노베. 노베이는 그거 아이작이에요. 그 노베이 있던 거.
노베.
이, 이렇게까지 유출해 주시면 내가 티슈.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어머, 이거 뭐야 이거.
저거노트.
어, 무슨 일이야.
잠깐만 잠깐만. 저거노트.
아, 잠시만.
잠깐만.
아, 저거 독인데?
잠시만.
미쳤다.
저거 아무도.
이거 무슨 일이야 이거.
저거노트.
어,
참고로 지금 저거트도 출시 안 된 상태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 우리, 와, 뭐야 제프리 뭐야 이거.
대표이 뭐야 저거. 대표이 뭐야 잠깐만.
아,
<laughs>
잠깐만.
잠시만. 아이, 풀불
아니.
제프리까지 나왔어요. 오 점 영이 나온다.
오.
오, 오, 뭐야. 오, 세상에.
아, 오,
아니 저거 뭐야 저거.
야,
와.
왔다, 왔다,
뭐야.
나,
왔다, 왔다.
와.
뭐야 이거 뭐야. 오, 뭐야 이거. 이게 무슨, 야, 이거 뭐야 이거. <gasps> 와, 이게 뭐야.
어, 제 아래 플런저맨.
와, 이거 너무, 어머,
와, 와, 봉,
어,
잠깐만요.
와.
아이, 이런, 이런 경험까지 시켜주시면 너무 감-, 라무무가 지금 처형자가 됐습니다.
아.
어, no more hiding. 오, 야, 이, 여러분 스킬 유출 이거 뭐야 이거.
최영자도 다 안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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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화났어 지금.
와.
<laughs>
와, 이거 뭐야. 와, 이, 이런 경험을.
아, 이걸.
와, 이거를 이렇게?
와, 이 번 키는 뭐죠?
애플 약간 그 낫?
나던지기요.
아, 낫 던지기.
네. 아, 그리고 더블 스페이스 하면 날, 그, 처형자도 날 수 있을 거예요.
병자도 저거 비행되는 걸로.
더블 스트라이커.
오, 야, 오, 이거 확실히 빠르네. 잠시만요. 지금 요거 이런 것도 되게, 이런 것도 됐어 지금. 오, 어머, 어머, 어머.
어휴, 어이구.
약간 그런 느낌인가?
그, 플랜저가 혼자 살아남은 세계관이에요, 저건.
아, 진짜 빠르네요.
어야, 삭다.
혼자 괜히 살아남은 게 아니네.
전 유출로 조금
오, 마이
내가 제프,
된 거
갓.
잠, 잠시만요.
있어요.
<laughs>
아니, 또.
아니, 이게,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제가 제프리가 됐습니다.
제프리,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이고, <laughs> 아이고,
오.
스킬 일 번, 일 번
미친.
너무 너무
잠깐만. 일 번이 내려찍기, 이 번이 오, 이렇게, 이렇게, 오!
두 번이, 두 번이 이제.
이번이, 저거, 어우야.
오이!
저거 돌 던지는 거 아니었나, 이번이?
와, 이게 엄청 크네 크기가.
또 있어요.
아, 이게, 이게 그거죠. 오늘 그 요번에 나온 거.
뭐야, 뭐야?
이거 그, 아, 이름이, 아,
고려가요.
아, 네네네.
죄송. 아,
어,
아, 잠시만.
오, 잠깐만, 잠깐만,
잠시만요.
파감도 나,
잠깐만.
아, 잠시만.
여러분들 지금 파감도 나왔습니다.
아, 잠시만.
모두 봐주십시오.
잠깐만, 비상.
잠시만요.
<clears throat>
어,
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세요,
도망가!
잠깐만.
도망가세요, 저 도망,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세요.
도망가!
저거, 참고로 저희 편 아니에요.
이리로, 이리로.
저희 편 아니에요.
저 편 아니에요.
저 저기,
도망가요.
어, 저 원장.
저 저기,
저거 저희 편 아니에요.
여러분들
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파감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지금, 지금 파감을 보고 계십니다.
어, 어, <laughs> 잠시만. 옵타카.
살려주세요.
아, 아파, 야, 뭐야, 뭐야, 야, 나.
아니, 이, 이거는, 이건 내가 죽더라도 찍어야 돼. 이거는 여러분들 파감을, 파감,
아,
어, 어,
<laughs> 우와,
어,
<laughs> 잠시만, 옵타카방.
파감, 파감, 파감. 여러분들 파감입니다. 얼굴, 얼굴, 얼굴.
제 피가 거의 이십만 정도 날아간 것 같은데.
어, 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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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파감입니다. 여러분들 파감, 파감.
야, 구현, 구현 너무 잘 돼 있다 이거.
네, 예, 카메라 베이스 모드에다가 맵입니다.
이야, 좋다.
아, 다른 사람
오, 마이클 잭슨 엠제이 토일렛이 나왔습니다.
제프리 제프리 소환 오랜만에.
아, 이제 저 엠제이 저거.
와, 와.
좀만
와.
어이, 작장님 뭘 좀 아시네.
와.
와, 와, 와,
야, 아씨. 크기가 지멘토입니다.
<laughs>
와, 와.
크기가
야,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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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야,
무슨,
무슨 얘기,
무슨,
어, 뭐,
무슨 얘기 나왔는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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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모선 떴다, 모선 떴다. 이거 뭐야 이거?
아니, 무슨 얘기하니까 돈이 떴는데요.
야, 저거너트랑 모선이랑 같이 이거 뭐 아스트로 총출동.
잠깐만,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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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잠깐만, 저거는 다 무슨이요?
오, 잠깐만.
이, 이, 어머, 이건 다마. 어, 아, 어, 뭐야 이게 뭐?
어, 우린 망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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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났다, 난리 났다.
할, 어, 뭐야.
우와, 오, 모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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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선. 어, 잠깐만.
어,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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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뭐야, 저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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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와.
응.
자, 잠깐만 다들.
몰라도 솔직히
자, 이걸 봐주시죠.
진정, 진정.
먼저 뭐죠?
야,
오예. 티씨유 배틀라인.
야, 브카. 우리 브카.
생방, 생방 delay가 너무 심해.
아, <laughs>
잠시만.
예, 심합니다.
이거 줄이긴 해야 되는데 이거. 브카 유출이.
Open the door!
어, 잠깐만. 딜, delay. 아, 이거 delay 고치던가.
Delay가! 아, 브카 유출, 브카 유출.
나, 와, 북한 유튜브 북한 북한.
와우, 이펙트가 이게, 이게 레이저빔.
와,
북한 입출 떴어요.
네.
어, 뭐야 이거. 이, 이건 뭐야?
와, 제,
이거 뭐야?
야, 하고 이야기.
야, 잠시만,
이게 뭐죠?
아, 저건
저건,
이건 어떤 거죠?
뭐야, 저건 뭐야.
뭐, 오공사이 클러즈 아니에요?
얘 뭐 아시겠죠? 얘 뭐
오공사이 클러즈.
저,
아시겠죠?
잠깐만, 잠깐만, 저거 티비는, 잠깐, 저 티비는,
저 컴퓨터, 컴퓨터맨이야?
야, 잠깐만, 저거 컴퓨터 타이, 컴퓨터
컴퓨터맨이에요?
잠깐만.
타이탄인데. 컴퓨터인데, 저거.
어?
어?
컴퓨터맨인 것 같은데?
컴퓨터맨이 왜 저기 있어요?
저 두 번째 업타카 사진은 오구이 유니버스 업타카일 겁니다.
아니, 그 두 번째 오구이 유니버스
아, 일, 일, 이, 사, 일, 일, 아, 그, 브카, 브카 세이간, 브카 세이간.
아,
아까 얘기한 업타카예요, 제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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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게 약간 제
그러니까, 브카 세이간 업타카일 겁니다, 저게.
아, 제가
심정이에요.
저건 아닙니다.
너무 깜짝 놀랐어요, 지금.
저거는 아니에요.
야!
저건 저 본 것 같은데.
야!
<laughs> 잠깐만.
야!
이야, 존멀, 존멀박토.
와!
야! 정말 박토, 야!
야.
야!
나는, 와우.
야, 존멀박토 이종 세트예요.
돈박사, 돈박사.
우와!
토일렛 티비오가 있었는데.
와, 타,
우와!
와.
음, 토토,
톨레 타이탄 시리즈. 와,
와, 근데 퀄 개지린다, 이거.
토타키, 토타키, 토타키.
뭐야.
오, 잠깐만,
제,
<gasps>
저거 제일 오, 잠깐만, 잠깐만.
사이렌 타이탄?
심지어.
사이렌이에요.
와.
지금, 와, 지금 최초 유출이 너무 많은데.
아, 뭐가 또 올라와.
지금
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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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사이렌 타이탄하고 타이탄.
뭐야, 이거는? 우와.
와, 잠시만.
뭐야, 저거?
우와.
뭐야, 이거는.
왜 뭐예요?
우와, 이,
아, 그거다! 저번에 보여준 거.
저 그걸,
그거.
제 오구이 캐릭터 같은데.
그, 그, 그,
와. 깐지나는데? 약간, 약간 제 약간 평타가 되게 셀 것 같아.
오백구십이 캐릭터.
약간 주먹 한 대 딱 때리면은 그냥.
아, 저거였구나. 저번에 에프엘씨님이 보여준 거.
아, 저번에 유출됐던 게 저거였구나.
아, 그거, 그거.
왜요? 이게, 이게 무슨 유출이 있었어요?
저게, 지, 저게, 저게 일 분만 유출됐었는데 지금
네.
저거였구나.
풀로 유출된 건 처음이에요, 지금.
아.
와. 잠깐만!
거대박토.
아이작!
어, 아이작!
어우.
와, 아이작!
아이작이다, 아이작, 아이작.
아이작도
오,
어, 미치겠다, 진짜.
사실상 일 분만
와.
와,
유출됐었거든요.
오, 퀄리티 봐라. 오.
아이작도 있네.
<laughs> 와.
와, 아이작이,
아, 아이작이
와, 퀄리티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아이작이.
그때,
와, 최종 보스
와, 오브이.
와,
와, 오브이
오브이 버서커입니다.
뭐야.
와, 잠깐 저거 뭐임?
일부분.
저거는 뭘까?
최종 보스 일부분이랑, 야, 자, 잠시만, 최종, 최종 보스가 유출된다고, 이게?
저 최종 보스 아니에요? 최종 보스가 유출되는.
와, 어우, 미치겠다. 왜 이렇게 멋있어.
와.
어, 순간 저거 문제 사진
와, 오브이 버서커.
와.
보고 우구이 헌터인 줄 알았어요.
여러분들 지금이 기회야. 지금 더 나오기 전에 빨리 티씨유 키워놔야 돼 여러분들.
순간 우- 저거 두 번째 사진 헌터인 줄 알았어요.
와.
이거, 이게 지금 이거 놓치면 안 된다니까.
아, 저거 그거네.
지금 유출 뜬 거 보면 나중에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거야.
저거 오브이 버서커인가 아니면은 저거
빨리 지금 키워놔야 된다니까.
와, 잠시만, 마지막 유출.
과연?
와, 우구이 치맨.
와!
와, 우구이 치맨 미쳤다.
우구이 치맨.
와.
와, 우구이 치맨 오 점 영?
와,
와, 와.
미쳤다. 와.
와, 미쳤다.
오늘, 오늘, 오늘 지금 이거 오너님이 지금 나 이거 티씨유 빠지게 시키려고, 빠지게 하려고 지금 오늘 작정하셨네. 오늘 미치겠다 진짜.
우구이 치맨도 유출되는 건데.
미치겠다 진짜.
야.
네네네.
아, 이거예요?
다 이게 오구이 업타티랑 오구이 업타스,
네네, 그거예요.
우구이,
오구이 업타카입니다. 지금 유출된 거.
지금 오, 구, 이 이런 게 지금 여 티씨유에서 만들어진 거죠.
네, 유니버스 오구이라고
네네.
어?
있어요.
또, 또, 또 내 시떡력 또, 또 건든다 또. 어, 이건 뭐죠?
어.
어, 잠시만. 최,
잠깐만.
잠깐만.
최종 보스인가?
잠깐만! 저거는!
야, 잠시만.
저거는!
최종 보스 아니에요 이거?
저거는!
아, 야, 용타드인가?
아예.
아닌가, 뭐지? 아, 잠시만,
어, 어떡해. 어.
저거는.
용타드 아닌, 어, 어, 뭐지?
아예 그거임.
뭐지, 뭐지?
저거 지멘 아, 아, 아폴리카 그 시체 하나 더 있을 거예요.
최종 보스랑 동행하는 친구래요.
맞지?
최종 보스랑 동행하는 친구.
아, 최종 보스랑 동행하는 친구라네요. 아, 어쩐지 약간 최종 보스 필 느낌 나긴 했긴 했어.
와. 그니까. 이거.
아니 근데 아까 느낌만 보면은 최종 보스랑 동행하는 게 아니라 얘가 최종 보스고 얘가 동행하는 <laughs> 느낌인데.
많이 하던데. 약간 드래곤 느낌.
그니까.
아, 폐기된 플랜저. 아,
아.
어, 그래서 휠체어를 타.
<laughs> 잠시만.
장애인.
<laughs>
아니, 휠체어, 휠체어 플랜, 아니, 잠시만.
야, 장, 아니. 야.
휠체어 플랜자.
아니.
괜찮은데요 근데?
<laughs> 장애인 훈련자는.
괜찮은데? 약간 근데 약간 이런 거는 약간 만우절 때 추가되면 재밌을 것 같아.
아니야. <laughs>
아, 만우절 때 폐기된 것들 몇 개 좀 써도 재밌을 것 같긴 해요.
아, 만우절 이렇게 이때 출시하면 재밌겠다 근데.
어,
와,
재밌겠다.
아, 이거
이거
와.
시니스터. 아,
시니스터예요?
어,
시니스터, 와.
네, 시니스터예요.
아니 뭐 얼마나 만, 뭐, 아니 무슨 일이야 이거.
시니스터네.
뭐 얼마나 만들라고 이거 지금. 얼마나 만들시려고 지금 이거.
아, 예, 예.
와,
와.
와, 존멀타카.
음, 저분
와.
와, 정말 타카이 미치겠다 이거.
취미 나중에 미래에 하실 거네.
지금 존멀타카도 사실상 거의 최초 유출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네, 사실 최초예요.
좀 최초죠. 이게 이번이 최초죠.
사실 최초.
뭐야 이게?
자, 봐야죠.
뭐.
어, 아, 저 그거 아니?
저게 뭐지?
저 자, 집에 자포.
그건가?
어, 터보모드, 터보모드.
아, 그러니까 지멘 자포, 그러니까 터보 모드 자포.
아, 그, 그 존버리에서 막 터지는 거? 크게?
네네네네네.
아, 그런 거구나.
그,
와, 그거까지, 와, 그거까지 구원.
와,
와, 이거.
오.
아, 이거 그거다.
저분 업타클 성우신데
이거는
업타클.
목소리가 좋으셔요.
쿨인데.
하하, 와, 깜짝이야.
아, 예.
아, 아, 어, 아, 엄청나네.
<laughs> 깜짝이야.
엄청나네.
아, 엄청나네, 엄청나네.
어우, 지리긴 하네.
아, 엄청나네.
<laughs> 엄청나네.
이거 뭐야 이거?
멤버십임.
어, 아까 그거, 아까 그 드래곤 아니? 아까.
이윤진님 멤버십 가입 감사합니다.
아, 아까 그 드래곤이네.
어이구, 또 관리자분이 멤버십을.
드래곤인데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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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드래곤.
여기까지.
아니, 왜 이렇게.
아, 드래곤 저렴.
아, 어, 어, 깜짝아. 아, 깜짝아.
아우, 깜짝아.
와.
아우.
와, 진짜. 일단 이거 볼까?
약간 검은색이 검은색 배경.
어?
어?
아, 감옥타카.
와, 와, 이거 뭐야?
아, 잠시만, 존버름.
와,
감, 감옥타카.
우와, 카메라 이거 그거 아니에요, 그거?
얘가 감옥타카의 존머래.
와.
와.
와.